아버지, 제발 도와주세요. 이번이 마지막입니다. 꼭 갚을게요.
내가 그동안 빌린 돈은 어떻게 된 거니?
그때는 정말 죄송했습니다. 이번에는 다릅니다. 이번에는 사업이 확실해요. 투자자들도 이미 섭외했고.
그만해라. 이제 난 퇴직을 앞둔 늙은이일 뿐이다. 남은 건 퇴직금과 연금뿐인데.
아버지, 그래도 저는 아들이잖아요.
그래. 넌 내 아들이지. 하지만 이젠 안 된다.
제발 한 번만 더. 이혼까지 당할 판입니다.
침묵이 무겁게 내려앉았습니다. 69세 김태성 씨의 이야기는 1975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20살 기술학교를 갓 졸업한 청년의 가슴은 희망으로 부풀었습니다. 대한민국 산업화의 현장, 작은 금속 가공 공장. 매일 아침 5시 저 차를 타고 출근했습니다. 손에는 까만 도시락, 주머니에는 꿈이 들어있었죠. 아버지가 물려주신 낡은 손목시계를 보며 매일 1분이라도 일찍 출근하려 했습니다. 기계를 닦고 공구를 정리하고 선배들의 작업을 유심히 지켜보았습니다. 점심시간이면 혼자 남았어 기계 사용법을 연습했습니다. 그렇게 3년이 지나 주임이 되었을 때 그는 처음으로 자신의 집을 마련했습니다. 단 칸방이었지만 그에겐 궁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해 겨울 그녀를 만났습니다. 회사 근처 식당의 젊은 주방장이었죠. 도시락을 싸오지 않은 날 우연히 들른 식당에서 그녀의 김치찌개가 그의 마음을 데웠습니다. 1년 후 그들은 결혼했습니다. 보증금 500만 원에 반지하 셋방에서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내는 새벽부터 도시락을 쌌고 남편은 열심히 일터로 향했습니다. 첫째 아들이 태어났을 때 김태성 씨의 나이 28살. 공장은 이제 중소기업으로 성장했고 그는 부서의 책임자가 되었습니다. 둘째 딸이 태어난 해 은행 대출을 받아 30평 아파트 계약금을 마련했습니다. 아내는 살림과 육아를 도맡았고 휴일이면 가족들과 근처 공원을 산책했습니다. 평범하지만 행복한 나날들이었습니다. 그러나 1992년 여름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아내가 시장을 보러 나간 날 빗길에 미끄러진 트럭이. 김태성 씨는 그날의 전화를 잊을 수 없습니다. 김 선생님, 댁의 부인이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10살 아들과 8살 딸, 두 아이를 보며 그는 한동안 말을 잃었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일상으로 돌아왔지만 모든 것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아침이면 허둥지둥 도시락을 쌌습니다. 처음에는 김치만 넣었다가 나중에는 계란말이도 굽기 시작했습니다. 딸아이 머리를 묶어주는 건 더 어려웠습니다. 서툰 손길에 아이는 울음을 터뜨렸고 결국 이웃집 아주머니에게 부탁하게 되었죠. 회사에서는 더 악착같이 일했습니다. 두 아이의 미래를 위해 승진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야근이 잦아졌고 주말 퇴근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그 시절 김태성 씨의 하루는 25시간이었습니다. 아들이 중학교에 입학할 무렵 그는 공장장으로 승진했습니다. 하지만 기쁨을 나눌 아내가 없었습니다. 대신 아들의 방에 컴퓨터를 들여놓았습니다.
공부할 때 필요할 거야.
딸에게는 피아노를 배우게 했습니다.
내가 하고 싶다던 거잖니.
본인의 옷은 몇 년을 입어도 괜찮았지만 아이들 옷은 계절마다 새로 사주었습니다. 명절이면 친척들 앞에서 아이들이 당당하도록 용돈도 넉넉히 쥐어주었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러 아들이 대학에 진학했습니다. 컴퓨터공학과 등록금이 만만치 않았지만 야근 수당으로 충당했습니다. 딸은 미국 유학의 꿈을 이야기했습니다. 퇴직금 대출을 받아 유학 자금을 마련했죠. 아빠, 꼭 성공해서 은혜 갚을게요. 공항에서 딸을 배웅하며 그는 뿌듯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아들 김준호는 대학 시절부터 창업을 꿈꾸었습니다. 교수님들도 그의 재능을 인정했고 학과 수석으로 졸업했습니다. 첫 회사는 모바일 게임 개발 스타트업이었습니다.
아버지, 이건 확실해요. 제가 전공한 분야잖아요.
교수님도 자문으로 참여하시고 퇴직연금을 담보로 2천만 원을 빌려주었습니다. 처음엔 순조로웠습니다. 개발자도 채용하고 사무실도 얻었죠. 하지만 출시한 게임은 외면받았고 광고비만 쌓여갔습니다. 결국 6개월 만에 회사는 문을 닫았습니다. 그러나 준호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이번엔 다릅니다. 프랜차이즈예요. 요즘 수제버거가 트렌드라고 해요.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모든 걸 지원해준대요.
또다시 3천만 원이 필요하다 했습니다. 이번에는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을 받았습니다. 매장은 대학가에 자리 잡았고 초기엔 손님들의 반응도 좋았습니다. 하지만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매출은 급감했고 임대료는 쌓여갔습니다. 1년도 채 되지 않아 가게는 폐업했습니다. 그 즈음 준호의 아내는 이혼을 이야기했습니다. 당신이랑 결혼할 때 이런 삶을 원한 게 애들 학원비도 못 내고 카드값도 연체되고. 준호는 또다시 아버지를 찾아왔습니다.
아버지, AI 사업이 뜨고 있어요. 챗봇 서비스인데 시장성이 어마어마해요. 투자자들도 관심을 보이고 있고 이번이 마지막일 겁니다.
그러나 그동안 빌린 돈은 이자조차 제대로 내지 못했습니다. 한편 딸 김미연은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미국 유학 후 글로벌 기업에 취직했고 워킹맘으로 인정받으며 승승장구했습니다. 하지만 결혼 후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시댁은 전통적인 가정을 원했고 출산 후 직장을 그만두길 바랐습니다. 미연은 결국 경력을 포기했습니다. 시어머님이 매일 전화하시고 애가 어린이집에 있는 게 불쌍하다고 그러던 어느 날 시아버지의 사업이 망했습니다. 연대보증을 섰던 시어머니의 명의로 된 집도 경매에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시댁 보증 때문에 저희 집도 경매 들어가요. 은행에서 독촉장이 매일 오고. 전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오빠한테 주실 거면 저도 도와주세요. 다시 직장을 구하고 싶어도 경력이 단절된 지 너무 오래됐어요.
두 남매는 서로 다른 실패를 겪었지만 결국 아버지에게 손을 내밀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아버지의 퇴직금이 그들의 마지막 희망이 아니라 아버지의 마지막 삶의 희망이라는 것을. 퇴직을 3일 앞둔 지금 김태성 씨는 생각합니다. 49년간 한 회사에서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매달 적금을 붓고 알뜰하게 모아온 돈, 퇴직하면 작은 가게라도 하려 했던 꿈. 하지만 이제 남은 건 대출금뿐입니다. 김태성 씨는 홀로 집에서 소주와 마른 안주를 먹으며 고민하다가 결론을 내립니다. 이제는 더 이상 해줄 수 없다고. 30대부터 홀로 자녀들을 위해 최선을 다했다고. 그리고 조용히 자녀들에게 전화를 겁니다.
이틀 뒤 퇴직 전날 저녁에 잠시 집으로 올 수 있겠니?
자녀들은 흔쾌히 수락하고 각자 콧노래를 부릅니다. 그들의 요구에 드디어 아버지가 도와준다고 생각을 하고 이틀 뒤 저녁이 되자 자녀들이 집으로 찾아옵니다. 아들 준호는 내일 퇴직이니 축하 파티를 위해 케이크를 사왔고 딸 미연은 아버지를 위해 그동안 하지 않던 반찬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가볍게 반가운 인사를 나눈 후 김태성 씨는 준호와 미연에게 이야기합니다.
퇴직금은 한 푼도 줄 수 없다. 이제 그만 가거라.
김태성 씨의 목소리가 흔들립니다.
나도 이제는
목소리가 끊겼습니다.
내 인생도 살고 싶다.
이야기를 들은 준호와 미연은 아무 말이 없이 가만히 있습니다. 한참의 정적이 흐른 후 준호가 소리칩니다.
어떻게 저희한테 이러실 수가 있어요?
준호가 책상을 내리쳤습니다.
우리 클 때는 맨날 없다시더니 친구들은 주말마다 아버지랑 여행 다녔는데 저는 매일 도서관에서 공부만 했잖아요. 아버지가 인정해 주길 바라면서 성적 올리면 좋아해 주실까 기대하면서.
미연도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친구들처럼 여행 한번 제대로 못 가봤잖아요. 학원비도 아껴서 혼자 공부했고, 영어도 독학으로 배웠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고생스럽게 미국까지 갔는데 결혼하자마자 이렇게 무너질 줄은.
그들의 분노 속에는 상처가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의 외로움, 아버지의 관심을 갈구하던 순간들, 성공하면 인정받을 수 있을 거란 기대, 하지만 계속되는 실패 속에서 커져만 가는 자책감, 그리고 이제는 마지막 기회마저 사라지는 절망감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아들은 문을 쾅 닫고 나갔고 딸은 울면서 사라졌습니다. 그날 이후 자녀들은 연락이 끊겼습니다. 명절에도 오지 않고 생일에도 오지 않았습니다. 퇴직식 날 회사에서 받은 꽃다발을 텅 빈 집에 두고 혼자 소주를 마셨습니다. 이제 김태성 씨의 저녁은 더욱 고요합니다. 책상 위 낡은 액자 속 젊은 시절 아내와 찍은 사진, 결혼식 날 환하게 웃던 그녀.
여보, 내가 잘한 걸까?
창밖으로 저녁 노을이 붉게 물듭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선택을 합니다. 어떤 선택은 후회가 되고 어떤 선택은 자부심이 됩니다. 하지만 모든 선택은 우리의 것입니다. 김태성 씨는 오늘도 묵묵히 창밖을 바라봅니다. 그의 눈에는 이제 후회가 없습니다. 자식을 위해 살았던 그 모든 날들도 이제는 자신을 위해 선택한 용기도 모두 그의 삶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사랑이 거절하는 것일 수도 있고, 때로는 인생이 홀로서기일 수도 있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한 후에는 스스로를 사랑할 자격이 생기는 것일까요? 인생의 황혼역에서 마주하는 고독이 때론 우리가 지켜낸 자존감의 다른 이름일지도 모릅니다.